어제 주일 믿음 안에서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 8월 30일 월요일 새벽 기도의 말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251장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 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 은혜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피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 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더 지체 말고 곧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오늘 말씀 로마서 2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로마서 2장 1절에서 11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바울이 로마서에서 말씀하고 싶은 것은 바로 복음입니다. 이 복음을 더 잘 설명하고 또 복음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먼저 전제돼야 될 것은 우리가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되죠. 그래서 바울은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고 하는 점을 설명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이방인들도 하나님 앞에 죄인들이지만 유대인들 역시 하나님 앞에 죄인들입니다. 유대인들은 이것을 받아들이기가 참 힘들었겠지요. 그러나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여기 모든 사람 안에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다 포함이 되어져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 역시 모든 사람들을 향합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이나 구별이 없이 믿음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의 그리고 구원이 모든 사람들에게 미쳐진다는 사실을 바울은 이제 설명을 계속해서 해나갈 것입니다. 오늘 1절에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아마 이것은 바울이 유대인을 생각하고 기록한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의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판단했지요. 그러나 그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판단하는 그 판단으로 자기들이 다 판단을 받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판단을 했지만 정작 자기들도 그 잘못을 범하고 있었던 것이죠. 여기서 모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들이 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데 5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여러분, 회개해야 되지요. 그러나 여전히 회개하지 않고 고집을 피우면 여러분, 그가 유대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바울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6절에 하나님께서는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요. 그래서 영생을 얻을 자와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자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행위 구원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 우리가 행위를 통해서 구원에 이를 수 있겠습니까? 오늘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믿는 자에게는 어떤 일, 어떤 열매가 나타나는가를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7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믿는 사람들은 참고 선을 행합니다. 인내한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선을 행하고 선한 마음을 가지고 선을 베풀면서 살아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영광스러운 것, 존귀한 것, 썩지 아니하는 것을 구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요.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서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이들에게 영생을 주십니다. 여러분, 이들이 행한 것을 보시고 그렇게 영생으로 갚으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가지고 있던 그 믿음의 열매, 여러분, 결국은 믿음이 그렇게 한 것이죠. 그래서 믿는 사람들이 어떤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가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합니다. 영생에 이르는 사람들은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참는 사람들입니다. 선을 행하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움과 존귀함을 위하여서 살아가고 그것을 먼저 구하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자들이죠. 여러분, 우리가 영생을 얻기로 작정된 자들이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이와 같은 참고 선을 행하고 영광스러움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는 자들은 이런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지요. 반면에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특징이 8절에 소개되어지고 있습니다. 9절까지도 이어지지요. 첫째는 당을 짓습니다.
세력을 모으는 것이지요. 당을 지어서 진리를 따르지 않습니다. 진리를 따르기 위해서 마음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따르지 않기 위해서 당을 짓습니다. 그리고 불의를 따릅니다. 우리가 토요일 본문에서 먼저 살펴보았지요. 그렇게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불의를 쫓고 악을 도모하는 것. 여러분, 결국은 진노와 분노가 그들에게 임합니다. 구절은 더 반복하지요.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게는 환난과 곤고가 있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갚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영생에 이르는 자로 주님이 저희들을 불러주셨습니다. 참고 선을 행하고 영광을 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영생과 진노, 그것은 유대인이냐 유대인이 아니냐로 나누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는. 그렇죠? 우리 주님을 믿고 주님을 따르는 자인가? 우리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자인가? 믿음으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며 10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영생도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가리지 않고 또 진노와 심판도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가리지 않습니다. 11절 결론이 뭡니까? 하나님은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않으신다. 그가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 이것을 보고 하나님은 사람을 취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참으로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않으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유대인들의 실패와 유대인들의 잘못됨을 답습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유대인들은 남을 판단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행위는 고치지 않았습니다. 고집을 피우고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았지요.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멸망의 길로 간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선을 행하고 참고 영광을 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생을 누리는 자 어떤 자들인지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을 행하고 참고 영광을 구하는 자라고 말씀하신 것 저희들이 기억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참으며 선을 구하고 선을 행하고 영광과 존귀를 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멸망의 길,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를 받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또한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판단하지만 자신의 행위는 고치지 않고 고집을 부리고 회개하지도 않고 당을 지어서 진리의 길로 가지 않는 불의를 행하는 이들의 모습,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이와 같은 어리석은 유대인들과 같은 자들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만 믿고 주님만 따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께 의탁드리옵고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